활활 타오르는 불이 있다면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땅에서 다니는 동물에게 더 위험하지요. 하늘을 나는 새라면 피할 공간이 많아서 덜 위험할 수도 있겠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932강입니다. 오늘은 그슬릴 초자와 관련된 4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그슬릴 초자입니다. 그슬릴 초자는 그슬리단 뜻이 있지요. 그슬리다는 것은 불에 겉만 약간 타는 정도입니다. 이 그슬릴 초자는 새추자와 불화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새추자는 새를 의미하고 불화자는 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슬릴 초자는 새가 불 위에 올라가면 그슬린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 위에 있는 새가 잽싸게 날아가서 타지 않고 그슬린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땅 위에 다니는 짐승이 불 위로 간다면 크게 부상을 입게 됩니다. 생명의 위험도 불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공중을 나는 새라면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얼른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부상 정도가 약한 것이죠. 이렇게 불 위로 가까이 갔다 하더라도 잽싸게 날아가서 타지 않고 그슬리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죠. 땅에 있는 짐승은 큰 화상을 입게 되지만 새는 그슬리는 정도에 그친다는 것입니다. 그슬릴 초자는 새가 불 위에 올라가면 그슬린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 위에 새가 잽싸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타지 않고 그슬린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유금초토가 있습니다. 유금초토는 쇠가 녹아 흐르고 흙이 그슬린다는 뜻이죠. 가뭄이 계속되어서 더위가 극심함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초조나 초치를 할 때 그슬릴 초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그슬릴 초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그슬릴 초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암초 초자입니다. 암초 초자는 암초를 의미하지요. 암초라는 것은 물속에 잠겨서 보이지 아니하는 바위입니다. 이 암초 초자는 돌석자와 그슬릴 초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돌석자는 돌이고 그슬릴 초자는 그슬리단 뜻입니다. 그래서 암초 초자는 그슬린 돌과 같은 게 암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속에 있는 암초는 그슬린 것처럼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돌이 불에 그슬리게 된다면 까맣게 변합니다. 불에 탄 자국이 선명한 것이죠. 선명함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마치 암초가 그런 모양입니다. 바닷물에 잠기게 되면 잘 보이지 않아서 마치 그슬린 돌처럼 보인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암초 초자는 그슬린 돌과 같은 게 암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속에 있는 암초는 그슬린 것처럼 잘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산호초가 있습니다. 산호초는 몸에 석회질의 골격을 가진 산호충의 유해가 쌓이고 쌓여서 된 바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암초나 좌초를 할 때 암초 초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땔나무 초자입니다. 땔나무 초자는 땔나무를 의미하고 숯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땔나무는 불을 떼는 데 쓰는 땔감이 되는 나무를 말하는 것이죠. 이 땔나무 초자는 나무 목자와 그슬릴 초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나무 목자는 나무를 의미하고 그슬릴 초자는 그슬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땔나무 초자는 그슬린 나무가 땔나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숯과 같은 땔나무는 불에 그슬린 듯 태워진다는 것이죠. 땔나무를 태우고 나면 그슬린 나무가 되는 것이죠. 완전히 흔적도 없이 태워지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타면서 잔재가 남는 것이죠. 그런 나무가 그슬린 나무입니다. 마치 숯과 같은 그런 상황인 것이죠. 땔나무 초자는 그슬린 나무가 땔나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숯과 같은 땔나무는 불에 그슬린 듯 태워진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초동급부가 있습니다. 초동급부는 땔나무 하는 아이와 물을 깃는 아낙네란 뜻이죠. 흔히 만나는 평범한 사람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초군이나 초불할 때 땔나무 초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슬릴 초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수척할 초자입니다. 수척할 초자는 수척하다는 뜻이 있죠. 수척하다는 것은 몹시 야위고 마른 듯한 것입니다. 이 수척할 초자는 마음신변에 그슬릴 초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마음신변은 마음을 의미하고 그슬릴 초자는 그슬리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척할 초자는 마음이 그슬리면 수척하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간 불에 닿은 듯 마음이 그슬리게 되면 수척해진다는 것이죠. 무슨 고민 때문에 또는 무슨 걱정 때문에 마음이 그슬리면 수척해집니다. 몸이 많이 상하게 되는 것이죠. 약간 불에 닿은 듯 한 것이 그슬리는 것인데 마음이 그슬리게 되면 수척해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마음이 불에 닿은 듯 그슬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초췌가 있습니다. 초췌는 병이나 근심 또는 고생 따위로 얼굴이나 몸이 여위고 파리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초용이나 초초라 할 때 수척할 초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슬릴 초자가 사용된 네 번째 관련자는 파초초자입니다. 파초초자는 파초를 의미하지요. 파초는 잎 사이에 긴 꽃줄기가 나와 여름에 황갈색 단송화가 피는 게 특징입니다. 이 파초초자는 풀초자와 그슬릴 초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풀초자는 풀을 의미하고 그슬릴 초자는 그슬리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초초자는 그슬린 풀처럼 생긴 게 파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파초는 황갈색으로 불에 그슬린 색깔과 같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런 풀이 파초입니다. 이 파초의 열매는 이런 모양이죠. 마치 색깔이 불에 그슬린 듯한 그런 색깔이라는 것입니다. 여름이 되면 황갈색의 이런 모양의 열매 모양이 나오는 것인데 꽃으로 볼 수도 있고 열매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핀 열매가 황갈색으로 변한 것인데 이런 모양을 그슬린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파초 초자는 그슬린 풀처럼 생긴 게 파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파초는 황갈색으로 불에 그슬린 색깔과 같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초원수뷰가 있습니다. 초원수뷰는 책의 이름입니다. 조선 말기에 궁중에서 지은 글과 중신들의 언행록이나 시문 등을 초록하여 엮은 책입니다. 그리고 파초나 홍초를 할 때 파초 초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932강으로서 그슬릴 초자를 중심으로 하는 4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